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 지금 사면초가에 빠진 것처럼 느껴지시는 않으신가요? 모든 것이 무너질 것 같은 절망 속에서 이제 끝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겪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결코 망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 속에 감추어진 놀라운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은 우리의 고난과 하나님의 능력을 네 가지 대조를 통해 보여줍니다. 첫째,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습니다. 세상의 압박과 어려움이 우리를 완전히 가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답답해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문제에 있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넷째, 거꾸러져도 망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보잘것없는 질그릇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가장 귀한 보배를 담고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질그릇이 깨질 때 그 안에 있는 보배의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고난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보배의 능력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